그리고 칼 융의 경우는 니체처럼 무슨 대안을 제시하는 게 아니고요. 쇼펜하우어의 논리에서 어떤 오류를 발견한 거예요. 물론 이건 융 자신이 보기에 그렇다는 겁니다. 철학이라는 게 무슨 수학처럼 딱 부러지게 정답, 오답을 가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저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본인 생각이 잘 정리되어 있고 그게 본인한테 의미가 있으면 그럼 된 거라고 봅니다. 융이 발견한 이 오류를 설명하자면 칸트까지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쇼펜하우어 철학이라는 게 칸트 철학을 자기 식대로 재해석하고 재구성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칸트 철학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하는 건 좀 어렵고요. 다만 철저히 흥미 위주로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융이 쇼펜하우어의 오류를 지적했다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쇼펜하우어가 칸트를 해석하는 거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냥 거칠게 말하자면 칸트가 맞고 쇼펜하우어는 틀렸다는 겁니다. 아니, 융은 철학자도 아니고 그냥 정신과 의사인데 자기가 뭔데 맞다 틀리다 하는 거죠? 네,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그건 융 생각이에요. 본인이 그런 생각이 든다는데 그럴 수 있는 거죠. 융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각자가 다 그럴 수 있어요. 난 니체가 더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내 생각엔 쇼펜하우어가 진짜야. 이럴 수 있는 겁니다. 아까 철학은 기질이나 성격과 관련이 있다고 했죠. 칸트는 딱 범생이 스타일이고요. 융은 범생이는 아닌데 그래도 사람이 좀 겸손한 편이에요. 본인이 뭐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반면 쇼펜하우어나 니체는 뭔가 반항적인 느낌이 있고요. 무엇보다 이 사람들은 결코 겸손하지 않아요. 쇼펜하우어는 스스로가 천재라는 걸 아주 잘 알고 있었고요. 그 얘기를 아주 많이 합니다. 그리고 니체는 거기서 좀 더 가죠. 사실 니체가 미친 이유가 과대망상이라고 해도 별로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본인을 예수 비슷한 존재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어쩌면 이런 기질적인 차이 때문에 융이 자연스럽게 칸트 편이 된 걸지도 모릅니다. 칸트가 뭐라고 했냐면요.